저는 방금 보셨다시피 모모 역할을 맡은 오정택 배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자 아줌마 역할 맡은 이수미입니다.
의사 카치 역을 맡은 정원조입니다.
은다 아메데와 유세프 카디르 역을 맡은 김한입니다.
네, 저희 예술가와의 대화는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대화인 만큼 관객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시간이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조금 머뭇거리다 보면 시간이 끝나버려요. 그래서 미리미리 손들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또 문학동네에서 소설책, 그러니까 자기 앞에 생 소설을 다섯 권을 협찬해 주셨어요. 그래서 관객과의 대화가 끝나고 네, 관객분들께 선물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일단은 뭐 이런 거 좋았다, 나빴다, 이런 거 조금 어, 궁금하다라는 말씀 해주시면 대답도 들으실 수 있고 또 배우분들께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미 나는 얼른 손 들고 빨리 이거는 문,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되는 분 계신가요? 어, 네, 감사합니다. 맨 앞에 계신 관객분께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예약하실 분 계세요? <laughs> 네.
어, 안녕하세요. 저 연극 너무 감명 깊게 봤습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저도 배우를 지망하고 있는 대학생인데 연기를 하면서 되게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엄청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연기할 때 어떤 점이 가장 힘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어느 분한테 질문을 하신 거죠?
로자 아줌마 역을.
어, 예. 아, 지금 그, 늘 새로 인물을 만나면 늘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이십 대 때 연극을 했을 때는 하루하루 열심히 무대에 서면 언젠가는 이게 조금 더 익숙해지고 내가 편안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전히 떨리고 여전히 새로운 인물을 만나면 그 인물하고 내가 만나는 지점을 찾기까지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럴 때 어, 대본을 더 많이 들여다보는 걸 봐야 되고 보고 보고 또 보고 그리고 상상하고 그리고 또 옆에 있는 동료분들 그리고 연출님 이렇게 여러분들이 함께 저는 연극이 벽돌을 쌓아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작업을 통해서는 벽돌 쌓기뿐만이 아니라 그 벽돌 안에서 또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서 가야 된다는 걸 많이 배운 시간이었어요. 대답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만나서 함께 고민해봐요.
배우 지망생이라고 하시니까 나중에 무대에서도 만날 기회가 있으시겠죠?
감사합니다.